선선하니 공기도 좋네요. 아침 먹으러 갑니다. 오늘또 무빙 몇개 사가지고 쭉 먹으러 갈 겁니다. 어디 컴? 컴 무빙 시. 빙 4개 샀습니다 사디카그 허종릉 죽이 나왔습니다 죽에 쪽파 썰어넣고 생강 채썬거 조금 하고 계란 하나 넣어줍니다 쇠고기 간장을 조금 넣어가지고 섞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묵병하고 같이 먹겠습니다. 이추가하고이 묵병하고 잘 맞더라고요. 이 돼지고기 완자가 3개가 아니고 4개가 들었네요. 깨끗하게 비웠습니다. 이 자주 먹어도 맛있네요. 중이이 나라 말로 쪽입니다. 쪽 발음이 비슷하죠. 쪽이나 죽이나 집에 가서 조금 쉬었다가 연습장에 갈 겁니다. 오늘도 골프 연습장에 갑니다. 까운넝 마이넝 까운넝 마이넝 Deu Ok. okay. 마사지샵에 왔다가 마사지하는 마사지사한테어 오늘 마사지샵 사장님 생일이라갖고 생일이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내가 굉장히 친하게 지내는 마사지샵 사장님이신데 뭐 케이크는 벌써 샀다 그러고 제가 한국에서 들어오면서 조그만한 선물은 일을 했고, 그러면 오늘은 그 주인공하고 같이 가고 저녁을 먹도록 해야겠네요. 제가 저녁이라도 한끼 사줘야지, 뭐, 생일이라는데. 나중에 다시 마사지 샵에 와가지고, 마사지 한 시간 맞는 거 받고, 저녁을 같이 먹으러 가겠습니다. 이때 마사지를 받을 수습니다 마사지를 마셨으면 태국 차를 한잔 주는데요 이게 조금 먹을만 합니다. I will be back 6 o'clock. 이 okay. 마사지 사장님이 귤도 먹으라고 주시고 아, 좋네요. <laughs> 저는 지금 마사지샵 서안이 하고, 마사지 하세는 하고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갈 식당은 산티탄에서 아주 유명한 좀따무겁풍곤이라는 레스토랑입니다. โอเคผมก็ได้แม่ก็ได้นะเป็นระยะน่ะสว่างหน่อยโอเคโอเคโอเคไหมอืม 오호. 오케이. <목소리> 아, very hot. very hot. 솜타오돈에와 가지고. 일단. 몇가지 시켰는데요 지금 현재 두 가지 나왔습니다. 이게 까이앙 위인데요. 이게 까이야. 까이. 이게 돼지 목살구인데요. 아, 정말 맛있습니다. 이게, 이게 양념 소스. 그 다음에 배추하고, 이 나라 이게. 박봉 이니 팍궁? 박봉 이게 박봉 응. 어, 이게 모닝글로리. 쏨단팔레 썸단팔레? 파라? 썸단파레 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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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น่ตมไร้อยหอเรต้องวางเราต้องวางอยไหมืมขอบคุณค่ะนี่หอมตำไทยอืมอตำเลปุ๊บอะอนน้ชื่ออะไรครับเอ็ส้มอมอมมอมหมูแกงอมหมูมหมู 생 업무라고 그러는데 응. 응. 돼지고기 무무무무맛있습다라제 입맛에 좀안 맞네요. 응. 근데 먹기 먹겠습니다. 한입 얼에장1장2คะ삼무양 1, 바둑 1. 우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스에 찍어가지고 봐봐 그래. 음 이게 과일 송팜입니다 과일 가일 송팜 과일로 만든 송팜 맛있습니다 민물국인데, 여기, 저는 아주 좋아하는 모양입니다. 응. 이거는 한국 사람들이 먹으면 응. 누구나 좋아할 맛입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마알로마 응. 고기를 한번 먹어볼게. 이것도 돼지고기라는데. 너희 나 다이어트. 원위. e w 뭔데 k 이 n e 이 a y One d a 이 m 나이 e n n y o n 빨라 눈마흠리 빨라 여여. 빨라 굿 빨라 김치 빨라 눈아 빨라 눈 봐, 자 봐, 눈 봐, 눈 봐, 눈 봐, 이 봐, 그런데요, 여이는 어디가요? 여기는 어디가요? 여기는 어가있 여기는 어디가요? 여기는 어디가요? 여기는 어디가요? 여기는 어디가요? 여 어디가요? 여기는 어디가요? 여기는 어요 여기는 어디요 여기는 어디가요? 여요여기가어디가 ไม่บีบแบงคอบงคอัไปไหน,น,หหนไอนันันเหรราหมูคนันต์ไหมไม่ค่ะเรียนภาษญี่ปุ่นนี่เซียใช่ไหมใช่นี่มันวันวันวนกิโลวันา ว yeah. yeah. ันทโ่วันเ้าสั้นไปี่นิบาทอรงะชิปเปอรสักแพงมากใช่ยัียงใหม่อย่างรายที่นี่แพงมากเนี่เดซอนแพงวันังเราก็ดีอ่่พาไปคงนะไปคงย่งคงยิงคงย่งยิง ปูซานปูซานอืมอเอาน่อยหนึ่งโมงยี่สิบนาทีหนึงชั่วโมงยีสิบนาทีออสฉันจะไปเป็นยูทูบเบอร์ที่กโล่โล่อกับบ้านกลับบ้านโลกับบ้านกลับบ้านโอเค 내가 좋아하는 솜땀 타이는 거의 다 먹었고요 볼라마이 타이 라마이솜땀은 양이 많아서 남았고요 태국 사람들은 솜땀뿌 빨라 저거를 좋아하니까 저것만 먹네 이걸 안 먹어서 남았고 이거 못 먹겠네요 그 모양 두 개씩이나 먹는데

엄3 5원했어 맛있게 먹어갑니다. 다들 맛있게 먹었다고 하네요. Six five o Six f i v 잘 먹어갑니다. ที่แยกที่ไหนตรงนี้หรอเงียข้างหน้าได้ไหมตรงนี้ไม่ได้จับไม่ได้แบโอเคโอเคมันลตรงนี้ีนั่นแหละโอเคโอเคขอบคุณค่ะโอเคคันสาลิดาซียูซียูบายบายโอเคขอบคุณค่ะอันตยบ๊ายบาย